어떤 사람을 곁에 두고 싶으신가요? 어떤 사람을 멀리하고 싶으신가요? 이 두 가지 중 하나를 알아볼 수 있다면 저는 곁에 두지 말아야 할 사람을 현명하게 구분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거르는 게 좋은 사람을 알아채지 못하고 옆에 두고 지내다 보면 우리의 삶은 힘들어지고 좋은 사람에게 쓸 에너지도 잃게 되기 때문입니다. 사람에게 받은 상처만큼 큰 것은 없기에 많은 사람들이 피해야 할 사람에 대해 관심을 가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본 모습을 알아내는 것은 쉽지 않죠. 사람들은 자신의 진짜 모습을 잘 드러내지 않으려 않습니다. 그렇지만 몇 가지 특정 상황에서는 그들의 진짜 모습이 드러납니다. 이런 순간을 잘 포착하면 곁에 두지 말아야 할 사람을 걸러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멀리해야 할 사람을 구분하는 현명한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친함을 인증하는 데 집중하는 사람. 상대방이 어떤 위치에 있든 어떤 성과를 내든 당신에게 진정한 관심이 없다면 굳이 그와 친해지려 하지 마라. 누군가가 나에게 진심으로 관심을 가지지 않는다면 그 관계는 결국 도움이 되지 않는다. 어떤 사람들은 당신에게 별로 관심이 없으면서도 단지 당신과의 관계를 자랑하고 싶어 할 때가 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어려운 일이 생기거나 축하할 일이 있을 때 그런 모습을 쉽게 알 수 있다. 진정으로 나에게 관심이 있는 사람은 카톡이나 전화 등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연락을 주지만 관심이 없는 사람은 사람들 앞에서만 친한 척을 한다. 이런 사람들은 볼 때마다 불편함을 느끼고 에너지만 소모시킨다. 진정한 관계는 보여주기보다는 한 번 더 목소리를 듣는 것이다. 평소에 나에게 진짜 관심이 없는 사람이 사람들 앞에서만 친한 척을 하면 실망감을 느낀다. 우리는 살면서 본능적으로 이 사람이 나에게 진심을 주고 있는지 아니면 겉으로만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를 직감적으로 구분할 수 있다. 진심이 느껴지지 않는 관계는 오래가지 않는다. 사람들은 결국 진정성을 알아보게 마련이며 진심이 담긴 관계만이 지속될 수 있다. 두 번째, 게임을 할 때나 술자리에서의 모습. 사람의 진짜 모습을 알고 싶다면 술자리나 게임할 때를 관찰하면 된다. 평소에는 얌전한 사람도 술에 취하거나 게임에 몰입하면 본성이 드러난다.
과도하게 승부욕을 부리거나 상대를 괴롭히는 사람은 피해야 한다. 술에 취해 언행이 달라지는 사람도 주의해야 한다. 술에 취했다고 해서 모든 행동이 용서될 수는 없다. 술로 인해 드러난 본성은 평소에도 숨겨져 있을 가능성이 크다. 결국 술자리나 게임을 통해 사람의 진짜 성격을 파악하고 가까이 할 사람과 멀리 할 사람을 구별하는 것이 중요하다. 사람의 성격은 평소에는 잘 드러나지 않는다. 하지만 술자리나 게임을 통해 드러나는 본성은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일 가능성이 크다. 이러한 상황을 통해 사람을 더 잘 이해하고 지혜롭게 인간관계를 맺는 것이 필요하다. 잘못된 행동을 보이면 스스로 고치도록 노력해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결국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어려워질 수 있다. 사람을 제대로 파악하는 것은 중요한 지혜다. 세 번째, 내가 어려워졌을 때, 별 볼 일 없어졌을 때란, 내가 실패하거나 어려움을 겪을 때 사람들이 진짜 모습을 드러내는 경우가 많다. 예를 들어 사업이 망하거나 직장을 잃었을 때 주변 사람들의 태도는 크게 달라진다. 예전에는 나에게 친절하고 따뜻하게 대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차갑고 무관심하게 변할 수 있다. 그들은 더 이상 나에게서 얻을 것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어려운 시기에 나를 밀어내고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진정한 친구도 드러난다. 힘든 상황에서도 나를 도와주고 위로해주는 사람들 덕분에 진짜 친구를 알게 된다. 어떤 사람은 작은 도움이라도 주려고 하고 어떤 사람은 힘들면 언제든지 연락하라고 말한다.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진짜 친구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 우리는 진짜 친구와 가짜 친구를 구별할 수 있게 된다. 어려운 시기에 나를 외면하는 사람들을 보며 실망할 수도 있지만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나에게서 이익을 얻으려던 사람들은 더 이상 관계를 이어갈 이유가 없기 때문이다. 대신 이 기회를 통해 진짜 친구를 알게 되는 것이 큰 수확이다. 힘든 시기를 겪으면서 진정한 친구를 알게 되는 것은 큰 위안이 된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들 덕분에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얻는다. 이 경험은 삶의 중요한 교훈을 주며 앞으로의 인간관계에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네 번째, 내가 잘 됐을 때, 내가 잘 되었을 때 진심으로 기뻐해주는 친구가 진짜 친구다. 어려운 순간을 함께하는 친구도 중요하지만 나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친구는 더욱 소중하다.
사람들은 종종 다른 사람의 성공을 질투하기도 한다. 그래서 내가 잘 될 때 그들의 반응을 보면 진짜 친구를 알 수 있다. 친구에게 자랑하거나 기쁨을 나누려 할 때 어떤 사람들은 질투심에 차가운 반응을 보인다. 그게 뭐 대단하다고 그래? 또는 다른 사람은 더 잘하더라 같은 말을 하며 기쁨을 깎아내리기도 한다. 이런 사람들은 진정한 친구가 아니다. 만약 이런 반응을 계속 보인다면 그 사람과의 관계를 다시 생각해보는 것이 좋다. 중요한 이야기는 하지 않거나 거리를 두는 것이 필요하다. 진정한 친구를 찾는 것은 쉽지 않다. 하지만 진정한 친구는 우리의 삶에 큰 힘이 된다. 그들은 우리의 기쁨을 함께 나누고 어려운 순간에도 함께한다. 진정한 친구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 우리는 진정한 친구를 소중히 여겨야 한다. 다섯 번째, 내가 잘해줬을 때. 사람은 누구나 다른 사람에게 잘해주고 싶어 한다. 하지만 잘해주다 보면 상대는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기 쉽다. 처음에는 고맙다고 하더라도 점점 그것을 권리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다. 이런 사람은 피해야 한다. 반대로 처음부터 고맙다는 말도 없이 조용히 있는 사람도 피해야 한다. 잘해줬을 때 고마움을 표현하지 않는 사람은 나중에 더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처음부터 크게 돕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작은 도움으로 상대를 지켜보며 어떤 사람인지 파악해야 한다. 도움을 받기 위해 친한 척하는 사람은 주의해야 한다. 만약 고마움을 표현했던 사람이 다시 도움을 요청한다면 조금씩 도움의 크기를 늘려가며 파악하는 것도 좋다. 그리고 어느 순간에는 내 부탁을 상대에게 해보는 것이 필요하다. 상대가 고마움을 알고 도리를 아는 사람이라면 작은 부탁이라도 기꺼이 들어줄 것이다. 반면 핑계를 대며 거절한다면 그 사람은 피해야 한다. 결국 사람을 제대로 파악하기 위해서는 작은 도움을 주면서 그 반응을 지켜보는 것이 중요하다. 이를 통해 진정으로 고마움을 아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구분할 수 있다. 이렇게 하면 나중에 실망하거나 상처받는 일 없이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 사람을 돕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무작정 돕기보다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 도와주는 만큼 상대의 반응을 살피며 서로에게 이익이 되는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해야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진정한 인간관계를 만들 수 있다. 여섯 번째, 상대적으로 힘없는 사람을 대할 때 사람을 대하는 태도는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보여준다. 특히 힘이 없는 사람에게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면 더욱 분명해진다.
식당에서 종업원에게 무례하게 대하는 사람은 절대 좋은 사람이 아니다. 이와 반대로 친절하고 예의 바르게 행동하는 사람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은 인간관계를 잘 맺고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태도는 좋은 인간관계를 만드는 기본이다. 그래서 사업을 하는 사람들도 종업원에게 무례한 사람과는 거래를 피하려고 한다. 이는 그 사람이 힘이 없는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면 나중에 나에게도 그렇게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사람을 평가할 때는 그 사람이 힘이 없는 사람에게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 이러한 태도는 최근 문제가 되는 평판 문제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 종업원에게 무례하게 대하는 사람은 언제든지 자신의 진짜 모습을 드러낼 수 있다. 일이 잘 풀릴 때는 괜찮아 보이지만 조금만 어려움이 생기면 바로 화를 내거나 무례한 행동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사람을 만날 때는 힘이 없는 사람에게 어떻게 대하는지를 꼭 확인해 보는 것이 좋다. 마지막으로 인간관계나 사업에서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찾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본 모습을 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 힘이 없는 사람에게 친절하고 예의 바르게 행동하는 사람은 좋은 파트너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러한 사람과 함께 일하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다. 일곱 번째, 열등감이 심하고 피해의식이 강한 사람. 열등감에는 두 가지 유형이 있다. 하나는 자신의 열등감을 숨기고 자기 비하로 이어지는 사람이고, 다른 하나는 그 열등감을 공격성으로 표현하는 사람이다. 전자는 잘 드러나지 않아 알아채기 어렵지만 후자는 아무리 교묘하게 행동해도 결국은 티가 나기 마련이다. 이런 사람들을 만나면 주변 사람들 모두가 불편함을 느낀다. 이들은 종종 너 날 무시하는 거야? 같은 말을 하며 행동 하나하나가 누군가를 공격하거나 공격할 준비를 한다. 때로는 자신이 늘 피해자라고 강조하기도 한다. 물론 우리는 사람들로부터 상처를 받고 피해를 입기도 하지만 항상 주변에 나를 해치려는 사람만 있는 것은 아니다. 만약 누군가가 계속해서 자신이 피해만 받는다고 주장한다면 이는 그 사람이 실제로 문제를 만들고 있거나 합리적인 판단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다. 나를 공격하지 않더라도 늘 불만을 말하는 사람은 나의 에너지를 소모시키기 때문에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하다. 진정한 관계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데서 시작된다. 열등감을 느끼는 사람은 자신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그로 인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어려움을 겪는다.
이들은 자신을 낮추거나 남을 공격함으로써 자신의 열등감을 감추려고 하지만 이는 오히려 더 큰 문제를 일으킬 뿐이다. 여덟 번째, 감사하다는 말 없이 넘어가는 사람. 사람들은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았을 때 감사하는 마음을 느끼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다. 그리고 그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예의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이런 기본적인 예의를 지키지 않는다. 그들은 도움을 받고도 감사 인사를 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 버린다. 이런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면 결국 손해를 보게 되고 이용당하기 쉽다. 따라서 이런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고 다시는 만나지 않는 것이 현명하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을 때 감사의 표현을 통해 인간관계를 더 좋게 만들 수 있다. 감사의 말 한마디가 서로를 더 가깝게 만들고 신뢰를 쌓는 데 큰 역할을 한다. 반면 감사의 표현을 하지 않는 사람은 주위 사람들에게 신뢰를 잃기 쉽다. 인간관계에서 신뢰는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습관을 가져야 한다. 감사는 상대방에게도 기쁨을 주고 자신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 작은 감사의 표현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 사람을 거르는 8가지 기준에 대해 함께 알아봤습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지혜가 어떠셨나요? 이 지혜들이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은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깨달음의